자, 아직도 알선 수수료를 내고 구매하시나요? 저희 꿀차중고차에서 구매하시면 알선 수수료 없이 저렴하게 판매해드린다는 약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꿀매물 중고차는 꿀차. 네, 안녕하세요. 꿀차입니다. 네, 오늘도 두 대 동시 비교 이제 이렇게 컨텐츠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들은요, 현대기아에서는 이 금액에 이 정도 연식과 키로수 절대 구매하실 수 없다 하는 정도의 가성비가 너무나도 좋은 브랜드의 차량 두 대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차량들 이제 말씀드리지만 당연히 판매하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전국탁송, 전액할부, 그리고 알선 수수료 없이 저렴하게 판매해드린다는 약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비용이 다해서 750만원이 넘지 않는 너무나도 가성비 좋은 친구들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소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들이죠. 예, 첫 번째 르노 삼성의 QM3 RE 모델이고요. 두 번째는 쉐보레 트랙스의 1.4 터보 LTZ 모델입니다. 연식 같은 경우에는 QM3가 15년 등록에 15년식 19만 킬로고요. 트랙스 같은 경우에는 14년 등록에 14년식 7만 킬로. 연식은 QM3가 조금 더 좋고 키로수는 트랙스가 조금 더 좋습니다. 금액은 620만원과 600만원 이렇게 차이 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둘 다 똑같은 소형 SUV segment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측면이죠. 연비적인 측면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일단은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QM3 차량이 연비면에서는 이제 트랙스보다는 조금 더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QM3 차량은 이제 디젤 차량이죠. 1500cc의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고, 트랙스 같은 경우에는 1400cc 휘발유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배기량 차이가 크지가 않지만 이제 디젤 엔진 같은 경우가 보통 이제 연비가 조금 더 좋은 편이기 때문에 QM3가 연비가 조금 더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 이유 중에 또 하나는 이 쉐보레 차량들은 대체로 차체가 조금 더 튼튼하기 때문에 조금 더 무겁죠. 그렇다 보니까 쉐보레 차량들은 조금 더 연비적인 측면에서는 좀 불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연비적인 측면에서는 QM3가 조금 더 낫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다음 두 번째는 성능 비교는 사실 이 차량 두 대가 모두 성능적인 측면에서는 큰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디젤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터보가 얹어지고요. 이 쉐보레 차량들 같은 경우에도 1.4 휘발유 엔진에 터보가 또 같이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성능적인 차이에서는 큰 차이가 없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옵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일단 QM3부터 보겠습니다. RE 등급이라고 하면 삼성차에서는 제일 높은 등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네, 한번 볼게요. 가죽 시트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열선 시트도 모두 장착이 되어 있어요. 뒷자리까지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버튼 시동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아니지만 일반 크루즈 컨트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보시면 계기판 같은 경우에도 이 차량 뭐 특이사항이나 이런 것들은 따로 없고요. 그 외에 아까 말씀드렸던 크루즈 컨트롤 옵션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뭐 별도의 블랙박스나 하이패스에 대한 문제 옵션은 들어가 있지는 않아요. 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옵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소형 SUV라서 많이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사용하는데 꼭 필요한 옵션들은 모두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이제 트랙스 한번 보겠습니다. 트랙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동 시트가 제공이 되고요. 가죽 시트 장착되어 있어요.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약간 디지털 느낌이 나는 조금 더 세련된 계기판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트랙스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아무리 좋아도 버튼 시동은 빠진다는 점 좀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차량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쉐보레 마이링크 시스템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토라이트 들어가 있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장착되어 있죠. 그리고 이 차량은 하이패스 룸미러가 또 들어가 있고, 지금 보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네요. 네, 썬루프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2열 시트 같은 경우에 이렇게 6대4 폴딩이 가능하고, 그래서 그런 정도. 옵션적인 차이가 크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보통 소형 SUV를 찾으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운전이 조금 서툴거나 차에 대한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이 저희 대부분 구매를 하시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버튼 시동 정도는 있는 게 좋겠죠. 그래서 옵션적인 측면에서는 QM3가 조금 더 접근하기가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공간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지금 이 차량들은 두 대 모두 전륜 기반의 차량이기도 하고 또 소형 SUV 차량이거든요. 실내 공간감 자체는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굳이 굳이 조금 더 큰 차가 뭐예요? 라고 여쭤보신다고 하면은 그나마 조금 더 여유가 있는 건 이 트랙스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하지만 정말 근소한 차이이고 큰 차이가 나지는 않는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차량들에 대한 사고 유무 한번 체크해 볼게요. QM3부터 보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정상 가정용으로만 쓴 차량이고요. 그리고 외판 교환 한 군데 있어요. 조수석 앞도어 한 군데만 외판 교환 있습니다. 골교 안쪽 다친 거 없고 누유누수에 대한 특이사항도 문제되는 부분은 없어요. 요게 이제 QM3 차량의 사고 유무였고요. 트랙스 차량 한번 볼게요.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가정용으로만 쓴 차량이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본넷은 교환이 있고 운전석 뒷도어와 뒤엔다 두 군데 이제 부분 판금도장 들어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총 세 군데가 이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외에 불량이나 누유누수에 대한 특이사항은 전혀 문제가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는 딱 봐도 차이가 느껴지시죠? 사고 유무로 판단을 했을 때는 트랙스보다는 QM3가 조금 더 낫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최종적으로 이렇게 5가지 이제 그 가지수를 가지고 QM3 차량과 트랙스 차량 한번 비교를 해드려 봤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좀 추천을 드려볼게요. 근데 이제 만약에라도 나는 조금 더 연비가 중요해 라고 하시는 분은 QM3 차량을, 그리고 나는 연비보다는 조금 더 공간감이 좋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조금 더 튼튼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트랙스 차량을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각자의 장단점이 조금 차이가 있는 거지 두 차량 모두 연비적인 측면이 안 좋거나 공간감이나 이런 측면이 안 좋은 차량들은 절대 아니니까 이 점 꼭 유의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차량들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 올라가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는 전국탁송, 전액할부 모두 다 가능한 업체고요. 알선 수수료 없이 집 앞에서 마음 편하게 차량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꿀차중고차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